스킨이라는 그냥 그룹을 만들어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해가지고 한 오십여 개의 키워드가 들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거 하나하나 확인해서 매 키워드마다 어 얘는 노출이 천이고 클릭이 뭐 한 세 번 발생했고 뭐 영 점 삼의 씨티알 어 얘는 꺼야 되고 이거 하나하나 언제 다 보고 있어요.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즉각 즉각 해가지고 보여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단 여섯 시간, 어쩌면 진짜 하루 안에도 어 이 소재 아니고 이거 잘 되고 아 이거 별로고 아 요거 두 개 섞어야겠다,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는 애예요. 그래서 초반에 정말 귀찮은 애입니다. 계속해서 신경을 써줘야 되는 애예요. 하지만 확실한 건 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광고 컨설팅 본부 정경찬 마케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앞서 했었던 준비 단계들 다 끝내셨잖아요. 그럼 이제 뿌렸던 전단지 수거해야죠. 드디어 네이버가 나옵니다. 검색 광고 어떻게 이용해야 고객 확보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인지도와 신뢰도를 넘어서서 이제 고객들이 들어와야 되는 루트를 만드는 단계까지 오셨는데요. 여기까지 오늘 일단 수고 너무 많으셨고, 자, 오늘 얘기해 드릴 거는 그렇게 제가 하지 말라고 했던 네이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이거 어떻게 하냐면 그 전에 하셨을 때는 아마 이제 막 적게는 수십 개에서 많게는 수만 개의 키워드 일단 대량으로 등록을 해놓고 그냥 그저 검색이 되길 이렇게 기다리고 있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자, 우리는 앞서서 이제 기획을 다 해놨잖아요. 어떤 식으로 전단지를 뿌릴 거며 뭐 어떤 내용의 전단지를 뿌릴 건지 이미 거기서 우리가 써야 될 키워드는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쓰게 될 키워드는 딱 브랜드명이랑 상품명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메인 키워드를 쓰라는 둥 서브 키워드를 뭐 생성을 해야 된다, 아니면 세부 키워드를 많이 등록을 해가지고 검색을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검색되는 키워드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럼 파워링크, 첫 번째 파워링크 어떻게 설정해야 고객 확보가 잘 되나요? 자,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건물 층을 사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파워링크는 건물이다. 그 오프라인에 보면은 항상 잘 되는 매장들 보면은 일 층에다가 가게를 이렇게 딱 시켜놓죠. 이제 걸어다니면서 바로 볼 수 있는 곳에다가.
근데 일 층 세가 삼 층 세보다 훨씬 비싸겠죠. 파워링크도 똑같아요. 일 순위에 둬서 검색을 하자마자 우리 링크를 보여주게 하려면 입찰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 밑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내려갈수록 입찰가가 점점점 싸지겠죠. 이런 건물에 월세를 내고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럼 우리는 어떤 건물의 일 층에 들어갈 거냐? 많이들 생각하시는 메인 키워드, 뭐 화장품을 예로 쉽게 들어볼게요. 스킨이라고 하죠. 이런 스킨이라는 키워드는 당연히 비싸겠죠. 그 수많은 코스메틱 화장품 회사에서 쓰고 있는 스킨이라는 단어로 일 등을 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아까 얘기했던 브랜드명과 상품명으로 갈 텐데, 브랜드명 뭐 에이엠피엠이라고 해보죠. 에이엠피엠을 쓰는 사람이 누가 될까요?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 안에서 일 등을 하기는 쉽단 얘기입니다. 그러나 앞서서 우리는 디에이나 바이럴로 우리 브랜드명 노출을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에이엠피엠을 찾아서 오는 사람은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일 등 자리에 낮은 입찰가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자, 제가 왜 처음부터 파워링크 무조건 순위에 집착하면서 비싼 돈, 비, 비싼 씨피씨 비용 지불하시면서 하지 마시고 앞서 인지도랑 신뢰도를 키운 다음에 검색 광고를 진행하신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라고 한 이유는 요 정도로도 이미 충분한 설명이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설정하는지 얘기해 드릴게요. 자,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검색하는 키워드라는 게 있잖아요. 키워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키워드를 어떻게 등록을 하냐면 그룹당 최대 세 개의 키워드만 등록을 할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아까 얘기했듯이 뭐 스킨이라고 예를 든다면 스킨이 들어가게 된 단어는 굉장히 많죠. 근데 이 스킨을 쪼개서 생각하시면 편해요. 여기서 뭐 미백 전용도 있을 거고, 뭐 탄력 스킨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피부결 개선 스킨도 있을 거고, 이렇게 종류가 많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 그룹 안에 스킨으로 검색되는 양이 어마무시하겠죠. 그거 다 관리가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실질적으로 타고 들어오는 키워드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룹을 나눌 때는 어떤 검색어로 유입을 시킬 것인가를 쪼개야 돼요. 그럼 이거는 스킨 그룹이 아니라 미백 그룹, 탄력 그룹, 개선 그룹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미 나왔네요. 자, 미백이라는 그룹을 만들게 되면 여기서 쓰이게 되는 키워드는 미백 스킨, 뭐 그리고 스킨이랑 토너랑 많이들 혼용해서 쓰시니까 미백 토너, 그리고 미백이랑 같은 뜻을 이루고 있는 화이트닝 스킨, 화이트닝 토너, 딱 네 개의 키워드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관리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스킨으로 들어오는지 토너로 들어오는지 그 숫자를 확인하기도 편하고요. 여기서 과감하게 토너가 안 된다라고 하면 얘를 오프시켜버리고 스킨으로만 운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왜 유입 검색별로 나눠, 나눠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해두셔야 데이터 관리가 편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스킨이라는 그냥 그룹을 만들어서 그 안에 스킨에 허용되는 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해가지고 한 오십여 개의 키워드가 들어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거 하나하나 확인해서 매 키워드마다 어 얘는 노출이 천이고 여기서 뭐 클릭이 뭐 한 세 번 발생했고 뭐 영 점 삼의 씨티알, 어 얘는 꺼야 되고, 이거 하나하나 언제 다 보고 있어요. 그리고 판매하는 스킨의 뭐 기능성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거기서 지정되는 기능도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거를 알고 진행을 하시면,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 아이덴티티를 잡고 진행을 하시면 이런 키워드 잡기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이걸로만 운영을 하고요. 점차 검색되는 키워드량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유입 검색으로 키워드를 만들어서 하나씩 늘, 그룹을 늘려가면 됩니다. 그럼 이 그룹을 만들 때도 굉장히 중요한 게, 아까 제가 미백을 예시로 들었죠. 미백하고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이 그룹을 피씨와 모바일 버전으로 나눠주시는 것도 꼭 필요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같은 카테고리 안에 있는 제품들이어도 피씨에서 노출도가 높은 애들이 있고 모바일에서 노출도가 높은 애들이 있고 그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걸 통합으로 묶어서 해버리면 이게 피씨에서 잘 팔리는지 모바일에서 잘 팔리는지 확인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피씨와 모바일의 입찰가가 달라요. 입찰가가 같지 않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스킨을 계속해서 예로 들게요. 예를 들면 이 스킨 피씨에서 일 등 자리에 두려면 오천 원 필요하다고 예를 두고 모바일에서 두려면 육천오백 원을 둬야 된다고 이제 예를 들면, 이게 피씨와 모바일로 나뉘게 되면 입찰가를 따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거기에 맞는 누수를 줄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거를 통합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육천 원 이렇게 등록을 해버리면은 피씨에서는 한번 클릭을 할 때마다 천 원의 씨피씨 비용이 계속 이렇게 버려지고 있는 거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일 번 통합 키워드가 아닌 유입 키워드를 만든다. 그리고 이 유입 키워드로 그룹을 만들 건데 그룹은 피씨와 모바일을 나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그럼 삼 번 소재는 어떻게 하나요? 자, 소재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은 바로 보여지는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제목이 있고 여기 안에 뭐 내용도 있고 여기 링크도 이렇게 있고 뭐 이미지도 이런 식으로 떠 있고 하는 거 딱 봤을 때 바로 보여주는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꾸며야 되냐면 소재별로 등록할 수 있는 수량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를 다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스타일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요. 제목은 통일하되 내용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내용은 똑같지만 제목을 다, 바-, 다 다르게 해가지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다만 중요한 건 등록할 수 있는 수량은 꼭 최대한 다 등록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이 소재 그리고 확장 소재는 이렇게 균등해가지고 숫자를 나눠서 오늘 이거 몇 회, 오늘 이거 몇 회 보여줄게 해서 나눠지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노출이 된 다음에 그 중에서 성과, 클릭이 잘 된다거나 아니면 실제로 들어와서 그 안에 전환이 일어났다거나 이런 성과가 높은 애들로 우선순위 보여줍니다. 그 말은 다 등록을 해서 이 중에서 성과가 높은 애들만 뽑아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뒤에 내가 어떻게 소재를 만들고 어떻게 소재 운영을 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죠. 어, 이미지는 A랑 B 두 개 썼는데 얘가 성과가 좋네. 어, 제목은 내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썼는데 그중 오 번이 성과가 좋았어. 자, 그럼 그 안에 내용 뭐 설명은 일 번부터 내가 십 번까지 썼는데 칠 번이 내용이 제일 좋네. 그럼 나는 앞으로 소재는 A의 사진과 오 번의 제목과 칠 번의 설명을 쓰면 되겠구나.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키워드를 등록하다 보니까 그룹이 너무 많아지는데 이건 어떻게 하나요? 그룹을 많이 만들어서 나눠 놓으면 관리하긴 좋죠. 그럼 이걸 관리를 할 때도 편해요. 성과가 잘 나오는 지표를 보고서 그 안에서 운영되는 애들만 on, 나머지 애들은 그냥 off, 아니면 혹은 삭제를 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하나가 잘 된다고 해서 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어느 순간 얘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유지가 된다거나 하락 추세를 보이거나 하는 그 시점이 분명 올 겁니다. 그럼 그때 또 다른 소재, 우린 이미 정답을 알고 있다고 했죠. 거기에 결맞는 또 다른 결이 비슷한 소재를 새로 등록을 해가지고 또 신규 유입을 노릴 수도 있겠죠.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초반에 리소스 내가 그러니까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되는 광고예요. 뭐 앞서서 얘기했던 뭐 디에이는 뭐 내가 소재 준비만 해놓고 그냥 설정, 뭐 타겟 설정 이 정도 해놓고 그냥 어디에 뿌릴 건지 지정만 해놓으면은 그냥 자유롭게 막 전단지 뿌리는 거니까 신경 크게 안 써도 돼요. 그냥 거기서 노출 잘 되고 있는지, 어, 노출이 안 되네? 그럼 소재 변경이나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지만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즉각 즉각 해가지고 보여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단 여섯 시간, 어쩌면 진짜 하루 안에도 어, 이 소재 아니고 이거 잘 되고, 아, 이거 별로고, 아, 요거 두 개 섞어야겠다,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는 애예요. 그래서 초반에 정말 귀찮은 애입니다. 계속해서 신경을 써줘야 되는 애예요. 하지만 확실한 건 신경을 쓰면 쓸수록 효율이 좋은 광고이기도 합니다. 이건 모든 <laughs> 광고가 그렇겠지만 특히나 에스에이, 네이버에서 쓰이고 있는 검색 광고류는 신경을 쓰면 쓸수록 효율이 좋아집니다. 자, 다음은 쇼핑 검색인데, 쇼핑 검색은 좀 애가 특이해요. 아까 말했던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내가 검색되고 싶은, 유입하고 싶은 키워드를 직접 등록해가지고 노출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쇼핑 검색은 키워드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면 보통 스마트 스토어나 자사몰 같은 경우에 이제 제품 이렇게 등록을 해놓죠. 그리고 제품 이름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노출시킬 텐데 그게 그대로 노출이 돼요. 대신에 키워드 등록을 안 하는데 그게 노출되면 어떤 걸로 검색되는지 어떻게 알죠? 그걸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쇼핑 검색으로 제품 이렇게 등록을 하고 나서요, 한 이, 삼 일 정도 이제 지켜봐요. 노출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지켜보다 보면은 옆에 제외 키워드라는 칸이 있을 거예요. 그걸 눌러서 보면은 아, 내 제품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노출이 제일 잘 되고 어떤 키워드가 클릭률가, 클릭률이 제일 높구나 라는 게 제외 키워드 안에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거기서 골라야 돼요. 그러면 뭐 아까 스킨 얘기했으니까 스킨을 예를 들면은 똑같이 있을 거예요. 검색됐을 때 그냥 스킨, 뭐 스킨 추천, 수분 스킨, 미백 스킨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되고 있는 키워드가 나올 거예요. 이걸 토대로 그룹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룹핑을 할 때는, 자, 그럼 아까 등록할 때 제가 자사몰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올린 제품명이 그대로 등록이 된다고 했는데, 어, 그러면 올릴 때마다 제품명을 바꿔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등록되는 제품명과 노출되는 제품명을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쇼핑 검색 내에서 보이는 건 미백 스킨일지 몰라도 실제로 그 랜딩을 타고 들어가면은 대표님께서 처음에 등록하셨던 제품이 그대로 뜨게 됩니다. 자, 그룹핑을 나눌 땐 어떻게 할 거냐? 아까 나왔던 그 추출된 키워드들 있죠? 제외 키워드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을 일단 추릴 겁니다. 뭐 아까 얘기했듯이 뭐 미백이 있을 거고 수분이 있고 뭐 스킨 추천이 있고 이런 키워드를 똑같이 파워링크와 똑같이 나눌 겁니다. 미백 그룹, 수분 그룹 똑같아요. 다음도 이거를 피씨로 할 건지 모바일로 할 건지, 그리고 제품을 등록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다만 아까 얘기, 얘기 드렸죠. 노출되는 상품명이 다르다고. 그 안에 얘네들을 강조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쇼핑 검색 같은 경우는 등록돼 있는 제목 내에 있는 단어들이 조합이 돼가지고 검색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회사 이름, 브랜드 이름 적고 미백, 스킨, 뭐 칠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시면 미백 스킨으로도 검색이 되고 브랜드 스킨으로도 검색이 되고 브랜드 미백으로도 검색이 되고 스킨 칠십오 밀리미터로도 검색이 되고 이렇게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우리가 강조하는 키워드들이 나왔잖아요. 이걸 빼고는 아까 얘기했던 그 제외 키워드에서 다 삭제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제외 키워드에 수십 개의 단어가 이렇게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단어들로는 아무리 검색해도 제품이 뜨질 않아요. 우리가 원했던 미백 스킨을 검색했을 때에만 제품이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파워링크랑 똑같습니다. 그 많은 키워드들은 애초에 경쟁력이 너무 강하고요. 그걸 다 상위로 노출시키기에는 입찰가가 굉장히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 우리는 그 안에서 제품을 찾는 사람들에게 우리 거를 어떻게 적당한 가격에 효율적으로 노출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아까 얘기했죠? 수백 개의 키워드 이렇게 쌓일 거라고. 그거 다 노출시키다 보면은 광고비 누수가 엄청나실 겁니다. 실제로 판매되지 않은 어쩌다 한번 클릭되는 키워드 하나 때문에 정작 메인 키워드로 들어오는 유입을 놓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파워링크랑 쇼핑 검색처럼 키워드로 돌아가는 애들은 아까도 얘기하고 지금도 얘기하지만 리소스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귀찮은 광고예요. 하지만 방금 아까도 얘기했죠. 귀찮음과 효율이 비례하는 광고라고. 자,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카테고리 광고도 있고 뭐 쇼핑 브랜드 검색 광고도 있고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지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파워링크, 그냥 쇼핑 검색 이렇게 단순하게 나눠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영상은 한 제품, 한 카테고리를 지정해 놓은 영상이 아니고요. 그저 온라인 광고가 어려우셨던 분들, 스타트업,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지 잘 모르셨던 분들을 위한 정말 기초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설명으로만 끝내는 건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많이들 물어보세요. 다음 단계 영상을 기다리고 있는데 혹시 이런 것도 들어있나요? 이런 내용도 들어있나요? 이런 문의들이 한 번씩 들어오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시간을 내서 심화편으로 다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 이제 쇼핑 검색이니 파워링크니 막 이것저것 섞어서 얘기하셔가지고 굉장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 이번 영상에서는 딱 다섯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순위 집착하지 마시고요. 키워드 개수에 집착하지 마세요. 실질적으로 유입되는 키워드를 활성화시키시고요. 그룹핑은 항상 세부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넣을 수 있는 소재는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고요. 쇼핑 검색은 제외 키워드를 필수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 다섯 개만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셔도 네이버 내에 있는 에스에이는 쉽게 잡으실 수 있고요. 순위를 상위권에 두지 않아도 꾸준한 유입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번 영상으로 온라인 광고 쉽게 하기 모든 편이 끝났는데요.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도 막 완벽하고 이것만 하면 무조건 성공하고 막 이런 걸 생각하진 않아요. <laughs> 얘기한 대로 쉽게 하려면 이런 걸 준비했을 때 더 편하다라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매체나 아니면은 제품 카테고리별로 좀 더 상세한 문의나 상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그냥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에이엠피엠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에이엠피엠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